안녕하십니까. 신지호의 쿨톡 시작합니다. 윤희숙 국민의힘 혁신위원장이요, 어제 오후에 전격적으로 일 차 인적 쇄신 분이다 하면서 네 사람을 콕 찔렀습니다. 오선 의원 나경원, 윤상현 두 사람과 더불어서요, 또 장동혁 의원, 송언석 비대위원장 겸 원내대표, 이 네 사람 다 뭐 당내에서 친윤 실세라고 어, 불리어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기자들은 깜짝 놀라서 많은 기사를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조금 소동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왜 쌍권은 뺐는가? 아, 왜 쌍권은 뺐는가? 오늘 아침 조선일보도요, 타이틀을 저렇게 뽑고 있습니다. 쌍권은 빼고 윤희숙, 송언석, 나경원, 윤상현, 장동혁에게 거취 밝혀라고 했다 하는 식으로 타이틀이 뽑혔는데, 쌍권은 왜 문제죠? 예, 대선 때 지도부가 누구였어요? 쌍권이었죠. 그리고 이른바 한덕수로 후보 바꿔치기 하려고 했던 주역이 쌍권이었고요. 대선 패배 지도부가 쌍권이었고요. 어, 그리고 가깝게는요, 예, 윤희숙 전에 혁신위원장을 맡아서 나름대로 어, 야심차게 해보려고 했던 안철수가 며칠 만에 왜 혁신위원장직을 던졌죠? 쌍권, 쌍권에 대한 인사조치는 인적청산의 최소한의 최소한인데 이 송언석 지도부가 그걸 수용을 하지 않더라. 그래서 나는 못한다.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굳이 윤희숙이 쌍권은 빼고 저 네 사람을 저렇게 딱 쪽집게 짚듯이 짚어서 했을 것인가? 뭐 이런 건데요. 한번 뭐 속사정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기자 간담회를 자청하고요, 저 네 명에 대해서 인적 쇄신 일 차분이다. 아, 인적 쇄신 일 차분이다 하는 거고요. 예, 그럼 저 네 사람 탈당하라는 거냐 그랬더니 아니다. 스스로 거취를 밝히라는 것이다. 왜 네 명인가? 왜 네 명인가? 또 그 기자들이 물었어요. 그랬더니 과거의 잘못뿐만 아니라 과거의 잘못을 되돌아보고 현재를 사과하지 않는 분들은 반혁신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저 네 명 중에 두 명이 거기에 해당되는 거죠. 윤희숙 그 혁신안 일 호가 뭐였어요? 아, 윤건희와의 단절, 계엄에 대한 대국민 사죄, 뭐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내놓고 반발한 사람이 나경원과 장동혁이었죠. 나경원 언제까지 사과 타령만 할 것인가, 사과의 늪에서 빠져나오자. 장동혁도 마찬가지고요. 장동혁은 또 에, 그 엊그저께 예, 그 부정선거 음모론 전도사인 예, 전한길, 뭐 심규진 이런 사람들 불러가지고 뭐 토론회도 열고요. 그러니까 자신의 일 호 혁신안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내놓고 반격을 가하고 망신을 준 나경원, 장동혁은 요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과-, 서-, 현재를 사과하지 않는 분들, 이런 이, 그러니까 나경원과 장동혁은 반혁신이다, 이런 거예요. 그런데 이, 이 권영세 전 비대위원장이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이유가 뭐냐, 기자들이 좀 민감한데 요 질문도 던졌습니다. 에, 그랬더니 에, 이건 일 차 명단이다. 아, 추후 명단을 또 추가로 발표할 것이다. 아, 추후 명단을 또 발표할 것이다. 오늘 거는 일 차 명단이다. 일 차 명단 요 네 명은 에, 가장 깊이 연관된 사람들을 넣었다. 지금 당이 이토록 망가지는데 가장 깊이 연관된 사람을 네 명으로 추렸다. 아, 아, 하는 겁니다. 아, 그래요. 예. 근데 추가 쇄신안이 있을 것이고 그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일 차분이니까 이 차분, 삼 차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누가 언제 포함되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이게 왜 중요하지 <laughs> 않죠? 추가 혁신, 어, 그러니까 인적 청산, 아, 일 차분 네 명 나왔고 이 차분, 삼 차분 계속 나올 거라고 예고를 하면서도 누가 언제 포함되는지가 중요하지는 않다. 이렇게 좀 말을 흐린단 말이에요. 아, 말을 흐려요. 예. 지금 이제 윤희숙 위원장이 이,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본인 설명이 좀, 어, 좀 부족했다고 느꼈는지, 예, 어제 기자간담회 이후에 본인의 페이스북에 또 글을 올렸습니다. 그거 볼까요? 예. 저기 보면요. 핵심은 저 세 번째 문단입니다. 이천사 년 차떼기로 당이 존폐의 위기에 처했을 때 당대표를 필두로 삼십칠 명의 중진들이 불출마 선언을 한 것은 당을 소생시키고 젊은 정치의 공간을 열어줬습니다. 지금의 중진들은 그분들이 열어준 공간에서 정치를 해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 지금 이천사 년 이십일 년 전에 그 당시에 한나라당 존폐 위기 차떼기 몰려서 그랬을 때 최병렬 당대표를 필두로 삼십칠 명의 예, 중진들이 불출마 선언했다. 자기 희생을 했고, 어, 그러니까 지금 중진이라고 하는 뭐 나경원, 예, 뭐 윤상현, 권영세, 권성동, 그런 당신들은 그때 그, 에, 중진들이 자리를, 에, 비켰기 때문에, 에, 그 정치를 시작하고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여기까지 온 거 아니냐. 그러니까 윤희숙이 생각한 거는 이제 차기 총선 불출마, 아, 불출마. 그러니까 탈당은 아니다. 저렇게 페북을 쓴 걸 보니까요, 탈당은 아니다. 에, 차기 총선 불출마, 뭐 요런 정도다. 뭐 이렇게 또 이제 조금 더 입장을, 자신의 주장을 구체화시켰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는요, 지금 지목된 네 명이 다 반발하고 있습니다. 아, 뭐 송언석 비대위원장은 본인이 윤희숙을 혁신위원장으로 임명했기 때문에 참 말하기가 굉장히 곤란할 건데, 첫 마디는 뭐 당이 잘 되기를 바라는 충정에서 나온 걸로 안다. 근데 자신이 거기에 이렇게 들어간 거에 대해서는 어, 전혀 공감할 수가 없다. 아, 전혀 자기가 왜 거기 네 명 중에 한 명으로 들어갔냐. 아, 전혀 공감할 수 없다. 아, 이런 얘기를 했고요. 또 장동혁은 아, 지금 에, 인적 쇄신해야 될 사람, 아, 거취를 표명해야 될 사람 누구냐? 교육부 장관 후보자 이진숙과 여가부 장관 후보자 강선우지 왜 내부 총질하고 그러느냐? 아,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 이거 오발탄이다. 윤희숙 당신 왜 총구를 어, 당 바깥으로 저 이재명 에, 무도한 정권에서 말도 안 되는 에, 장관 후보자로 내세운 그 두 사람을 향해서 총을 빵빵 쏴야지 어디다 총 쏘려고 그러냐. 장동혁이 또 이렇게 나오고요. 예, 나경원은 어떻게 나오느냐. 나경원도 마찬가지예요. 페북 볼까요? 아, 대한민국 주적이 북한인데 그러면 예, 지금 국민의힘의 주적은 아, 이재명 정권, 아, 민주당 장관 후보자들 아니냐. 근데 왜 엉뚱하게 예, 동료 의원과 자당 지지층을 향해서 총을 쏘느냐. 그러니까 장동혁이나 나경원이나 논리는 똑같아요. 예. 예, 헛소리 하지 마라. 괜히 평지풍파 만들지 마라. 아, 뭐 이런 거고요. 뭐 윤상현 의원은 뭐 저를 치라. 저는 당을 위해 언제든 쓰러질 각오가 돼 있다. 예. 예, 저는 희, 기꺼이 희생할 각오가 돼 있다. 윤희숙 위원장님, 정말로 당과 보수 재건을 위한 혁신이라면 저를 먼저 혁신위원회로 불러달라. 이게 자기를 쳐라 하는 것 같지만 나 당당해 떳떳해. 윤희숙 너 뭐, 네가 뭐 잘났다고 나한테 칼 들이미는 거야? 어, 너 자신 있으면 나 니네 거기로 불러봐. 내가 나갈게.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네 사람 다 이제 반발을 하고 있는데, 근데 네 사람은 지금 겉으로 표현은 안 하겠지만 왜 나를 일 호에 넣었지? 예, 일 차분에 넣었지? 싼 거는 놔두고 왜 일 차분에 넣었을까? 뭐 이런 생각 안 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그 디지털 타임스의 그 한기호, 어, 국민의힘, 에, 출입 기자가요, 아주 재밌는 칼럼을 썼어요. 한기호의 정치 박박인데 이렇게 썼네요. 거기 내용을 한번 좀 볼까요? 이 칼럼 한번 음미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단 보면요. 국민의힘 혁신 호소인들의 소동이 점입 가경이다. 그러니까 한기호 기자는 윤희숙 그 또 이제 혁신 호소인이라고 보는 것 같아요. 혁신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듯이 완전히 새롭게 하는 뜻인데, 예, 지금 그리고 보존해야 될 것은 알맹이다. 껍데기는 벗겨내고 보존할 것은 알맹인데, 지금 어, 벗겨서 내던져야 될 가죽 껍데기들이 알맹이의 자리를, 자리를 차지하려고 안간 힘이다 하면서 그 밑에 밑에 문단 보면요. 지난 십삼 일 윤희숙 혁신위원장은 정말 후보 등록 당일 새벽 세 시에 후보 교체를 해서 당원과 국민들에게 충격을 줬다. 요렇게만 얘기했다. 정확히 사과보단 고객님 많이 놀라셨죠? 이런 철진한 개그가 떠오른다. 이게 옛날 개콘의 유명한 멘트 아닙니까? 고객님 많이 놀라셨죠? 예, 그 보이스피싱 하는 연변 그 전화 사기단 뭐 그, 그 멘트 아닙니까? 이른바 사죄문에서, 아, 그 사죄문에 보면은, 에, 대통령 부부 전행보다도 주어 불명의 네 분이 앞에 나온다. 그 다음에 엊그저께는 뭐 여덟, 팔 대 사건 책임론을 들었는데 거기에 도대체 당원 게시판을 왜 뜬금없이 끼워 넣느냐? 아, 계엄 전에 있었던 얘기인데 당원 게시판 사건을 끼워 넣는다든가, 그 다음에 대선 후보의 단일화 입장 변경. 그러니까 김문수가 에, 선거운동 과정에서는 한덕수와 단일화 하겠다 했는데 그 입장을 번복한 거 아니냐? 에, 이거를 근데 이것과 김문수가 한덕수와 단일화하겠다는 입장을 번복한 것과 쌍권이 적법 절차를 거쳐서 선출된 김문수를 한, 한덕수로 강제 교체하려고 했다는 것과 어떻게 동렬선상에 놓고 볼 수가 있는가? 이거는 후보 교체 쿠데타, 후보가리 쿠데타인데 김문수는 자기가 한 말을 지키지 않은 어, 뭐 그런 건데, 그렇게 따지면 선거 때 뭐 공약한 거 다 지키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근데 이걸 왜 같은 저울에 똑같이 동렬선상에 놓고 하느냐? 이거 이상하지 않느냐? 그리고 느닷없이 왜 팔 대 사건에 당원 게시판 사건은 집어넣느냐? 아, 뭐 이런 거예요. 그리고 어제 인적 쇄신 일 차분이다 네 명, 어, 그 발표한 것과 더불어서 뭐 계파 청산하겠다. 근데 대표적인 계파라고 얘기한 게 언더 찐윤하고 언더 칠삼이에요. 제가 거기서 그냥 아, 그냥 실소를 금치 못했는데 언더 칠삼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한동훈 전 대표가 천구백칠십삼 년생이니까 한동훈 전 대표보다 나이가 적은 어, 이른바 친한계가 주축이 된 정치인들이 모여서 한번 으쌰으쌰 해보자. 근데 노골적인 뭐 계파주의, 분파주의 이런 활동을 했나요? 아, 지금 윤희숙도 당원 주권주의 확립이 필요하다 그랬는데 그걸 누구보다 앞장서갖고 주장하고 뭐 한 게 언더 칠삼이고, 그러니까 도대체 당에 어떤 폐해를 줬다고 이게 당원이 금지하고 있는 불법 계파 조직이다? 그 언더 찐윤하고 어떻게 언더 칠삼하고 이게 같습니까? 이런 것도 보면 느닷없이 뜬금없이 당원 게시판 사건을 팔 대 사건, 저희 관련된 책임자 모두 다 사과해야 된다. 그 다음에 김문수가 한덕수와의 단일화 공약 지키지 않은 것과 쌍권이 김문수를 한덕수로 강제 교체하려고 했던 일종의 쿠데타, 그거를 그냥 동렬선당에 똑같은 무게추에 올리고 뭐 한다. 이거부터가 말이 안 된다 아, 하는 겁니다. 저 밑에 밑에 보면 답정너 후보 찬탈이었다. 예. 본선 후보 등록 첫날 오월 십일 새벽 예, 국민의힘 홈페이지엔 대선 후보 취소 공고, 특정인 맞춤형 후보자 등록 신청서 공고가 군사작전하듯이 올라왔다가 뒤늦게 무리수를 직감한 비대위의 한마디 짓고 비, 비제 속도로 비싹됐다. 아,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애초 대선 후보 등록인 전 후보직 헌납을 약속한 경선 주자는 없었고 있을 수도 없었다. 아, 근데 그 밑에 한번 보세요. 당시 비대위원장은 권영세, 원내대표는 권성동이었다. 윤희숙은 속칭 쌍권 비대위 일월 출범 이후 여의도 연구원장직에 오른 이해 관계자이다. 그는 지난 오월 사일 김문수 후보는 자격 내려놓고 길을 비키라고 핵심 당직자 중 포문을 열었다. 오월 사일이 뭐냐면은, 예, 오월 사일. 오월 사일이 이제 김문수가 어, 후보로 확정된 직후죠. 어, 근데 김문수가 한덕수와의 단일화에 대해서 조금 말을 바꾸니까, 아, 그걸 제일 먼저 김문수 공약 위반이다. 그걸 제일 먼저 에, 저격한 게 누구냐? 여의도 연구원장이었던 윤희숙이었어요. 예. 그래서 김문수는 후보 자격 내려놓고 길을 비키라. 아, 아, 길을 비키라. 예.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안철수가 쌍권 축출해야 된다. 쌍권에 대한 인사조치는 최소한 중에 최소한이다 했을 때, 그러고 나서 안철수가 때려치고 윤희숙이 혁신위원장 됐을 때는 뭐라고 그랬죠? 그 누구도 칼을 휘두를 권한이 없다라고 그랬잖아요. 그 누구도 칼을 휘두를 권한이 없는데, 그럼 어제 그 나경원, 윤상현, 장동혁, 송언석 이건 뭐죠? 그럼 칼 휘두른 거 아니나요? 예. 그게 이상하단 말이에요. 어, 이상하단 말이에요. 예.
저기 보세요. 쌍권 축-, 축출 질문에 윤희숙은 칼 휘두를 권한 없다고 했다. 십육 일 그는 어, 직전 이틀간의 윤 어게인 토론회에서 인적 쇄신 대상을 찾았지만 여당 대표의 계엄 해제가 경솔했고 감정적이란 궤변에는 눈 감았다. 최근에 권영세가 한동훈 전 대표와 뭐 페북 공방을 좀 벌이지 않았습니까? 근데 십이월 삼 일 계엄의 밤 권영세가 뭐라고 그랬어요? 아니, 당대표가 어떻게 그렇게 대통령께서 무슨 생각으로 무슨 신모 원료가 있어서 어, 계엄을 했는지 찬찬히 좀 뜯어보고 알아보고 어, 입장 표명해도 늦지 않을 텐데 왜 이렇게 경솔하게 뭘 했느냐. 이거야말로 해당 행위 아닙니까? 그 윤희숙은 지금 혁신위원장 하겠다면서 자신을 여의도 연구원장에 임명해준, 예, 그 권영세의 그런 뭐 실언을 넘어서 망언이죠. 제가 오죽했으면 찍어 먹어봐야 그 똥인지 된장인지 알 수 있을 정도면 어떻게 오선 의원하고 당대표를 하느냐, 아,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좀 맨 밑에 문장을 한번 보세요. 맨 밑에 문장을 보면, 예, 주판알 튕기는, 예, 빈술의 혁신위는 기대 난망이다. 헌재 이공이사 헌납할 대통령 윤석열 탄핵 사건 결정문을 필사해 사죄문부터 다시 쓰면 어떤가 이랬는데, 그러니까 윤희숙 혁신위가요 조금, 에, 순수성을 잃었, 잃었다 그럴까? 에, 뭔가, 에, 이 진짜, 아, 이 혁신위원장, 음, 칼을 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본인이 지금 칼날을 휘두르는 거 아닙니까? 그거 안 하겠다고 했다가 말 바꾼 것도 이상하지만 그 휘두르려면 정말 공평무사하게 공정하게 휘두르려야죠. 근데 윤희숙의 지금 이걸 보면은 그건 좀 아니다. 뭐 이런 평가가 뒤따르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번 주 일요일에 이제 의총을 열어서, 일요일 의총을 열어서 윤희숙 혁신위에서 여태까지, 에, 생-, 만들어낸 거 거기에 대해서 받을 건지 말 것인지를 정한다고 하는데 거의 대부분이 저거 안 될 거다. 아, 안 될 거다. 저게 되겠느냐. 아, 안 된다. 그러니까 윤희숙 혁신위도 거의 이제 출범한 열흘 만에 유야무야 사실상 문을 닫아야 되는 게 이번 일요일 의총을 통해서 결정되지 않을까 하는데, 예, 그러니까 윤희숙 혁신위원장이 이 차분 내놓기도 전에 윤희숙 혁신위는 좀 막을 내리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보여주는데, 안철수가 일 차분으로 얘기했던 그 쌍권을 윤희숙은 음, 넣지를 않았다. 뭐 그러다 보니까 예, 윤희숙의 진정성, 순수성 이게 예, 빛을 발하는 게 아닌가 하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